밀가루 김치 부치기 할 건데요. 좀 묽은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묽지 않나요?
아니야. 너무 된 거보다는 괜찮아.
오케이. 묵은지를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찢어서.
음, 그래, 찢어. 어. 그다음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한 방울 둘러갖고 설탕 조금 넣고 쪼물락쪼물락해.
근데 이거 왜 짜는 거예요?
기름이랑 이게 물이랑은 상극이잖아. 튀니까.
아.
그래서 언니야 설탕 없었나?
이걸 아까 찾고 산다 이렇게.
설탕 좀 갖고.
음.
아니 좀만 더 줘. 뭐 이게 아, 아까워?
아니 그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래 좀 더 나 양이 있는데 됐어요.
아, 이게 됐어요?
됐어.
팍팍 써, 팍팍 써버려, 그냥.
됐어. 아이 너무 팍팍 쓰면 안 돼요. 설탕이랑.
제가 이제 설탕이니까 몸에 안 좋을까봐 조금 넣느라고.
음, 아, 아. 음, 여기다가 들기름. 들기름 넣는 게 더 고소해요. 들기름도 됐어요.
드시, 드시오.
예, 예.
또 들기름 이제 몸에 좋다고 팍, 팍팍 주네.
이야. 몸에 좋은 거 안 좋은 거 확실히 안 하면 밀가루 개 놓은 거랑 해서 부치면 돼요.
응. 음. 근데 맛은 이러- 이게 더 좋은 것 같던데. 길게 부친 거.
아유, 맛만이까.
음.
음, 맛있어.
혼자 맛보고 맛있대.
야, 이거 좀 빨아 먹어봐.
음, 오, 오.
어때요? 굿이지? 됐어요, 이제.
와, 이거 볶아 먹어도 엄청 맛있겠다.
맛있지, 당연하지.
음, 음, 음. 솥뚜껑에다가 김치 부치기 해서 먹을 겁니다. 와우. 야, 이거, 이거, 무를 이거 만든 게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음.
아, 무가 그거예요?
예, 기름 두르는 거를
아유, 아유, 너무
야, 희한하다.
오빠, <laughs> 저걸로 언니가 만들었어.
응. 정말 옛날식이네, 옛날식.
진짜.
음, 옛날 할머니, 엄마 할머니 하던 식.
응, 응. 와. 야, 이게 비가 막 부실부실 오는데, 부치기 해 먹으니까 진짜 좋다.
첫 수당, 첫 수당 했을 때는, 아, 부치는 사람, 만든 사람, 그거를
응,
처음 했을 때는
처음, 음, 제일 먼저 맛을 보게 하는 게, 이 부침개의 또 전례입니다, 전례.
응, 응. 그 왜 그런지 알아?
아니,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제, 어, 뭐, 감사의 뜻?
응. 아, 아, 그렇구나.
아, 뭐, 어, 이게.
아, 그게 좀 묽어야 되는구나.
어.
너무 되면 안 됩니다.
맛도 없고.
맛이 없어요. 가늘게 붙여지고, 어, 어, 어.
펴지기, 펴지기를 잘 펴지고. 우와!
야, 아, 야, 이게 첫소당
아유, 성공! 성공! 성공!
아,
제대로 성공입니다.
성공!
후. 아, 기름을 고 또 더 둘러주는구나.
예, 예, 예. 예, 예. 너무 뻑뻑하면 맛이 없으니까.
응.
그럼.
이거 맨날 또 언니가 올리브유하고 섞은 거.
이게 들기름하고, 예, 얼른 와. 여보, 이거 한 숟갈 적혀봐요.
응. 아우, 첫소당 탄생!
다시 하지 말고. 아우, 자, 먹어봐.
탄생입니다.
맛을 봐야지.
근데 이거 만드신 분한테 먼저 또 뭐
만드신
예.
드려야 된다고.
그래.
음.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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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가 그래.
어, 감사의 마음.
응, 응. 감사의 마음으로.
감사의 뜻. 예, 이렇게 맛있는 걸 해주셔서,
그렇지.
어,
어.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하- 하시는 분은 또 이렇게 만들다 보면 잘 못 드시잖아요.
어. 네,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좀 아부성. 음.
아부성 맛있게 해주세요.
음.
이런 거?
네.
아이고, 야야.
아부성.
누나 맛있게 좀 만들어줘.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잘
네.
고맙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어.
오!
음, 맛있어.
그럼 만드시는 분도 기분이 좋잖아요.
음.
아, 음, 내가 있어도 너무 맛있어요.
야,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아유, 또, 이거 또, 아이고, 또,
나? 아, 오,
아,
누님 먼저.
음, 누님 먼저.
아이고, 누님 먼저,
아, 먼저.
어, 누님 먼저.
아우님 먼저,
어.
음, 아우
아유,
아이, 이제,
먼저, 누님 먼저.
재수 씨 한 입 드시고.
어, 오라버니 먼저.
재수 씨. 어.
야, 여기다 하니까 또 색다르다,
아이고,
야, 그러니까.
야.
그럼, 아유, 이게, 이게 오리지널이지.
아유, 아유, 또, 재수 씨 먼저.
진짜다, 야.
그럼.
여기다 하니까 색다르네.
배식은, 배식은 잘해, 배식. 어?
색달라.
배식을 잘해.
배, 배식 담당.
야, 그러니까 여기다 하니까 확실히 맛있네.
응.
그럼요,
맛있다.
응.
아유.
야.
아이,
강원, 야, 강원도 온 것 같다, 야.
야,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야, 솥뚜껑.
아, 아이고.
아우, 요 아우 먼저.
아유.
야,
야, 형님, 아유, 아유, 아, 형님
아.
형님 먼저.
먼저인데. 나, 나, 내, 내 입으로도 쏘.
아이고, 아, 그렇지. 아, 내 입으로도 쏙!
어.
어, 오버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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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이제 제대로 나오네.
이야, 작품 나온다.
야, 제대로 나온다, 제대로.
응.
이,
야, 너무 맛있다. 잘 일어나요?
예, 잘 일어납니다.
오!
아하, 아우, 죽인다.
소뚜껑부터 일나네.
일나네, 진짜, 일나.
응.
야, 일나.
일나, 일납니다. 지금,
야, 이건 또, 이건 뭐야, 이건 또.
이거, 이거, 뭐 이거 텃밭.
야, 음, 천연 소리네.
어, 무로.
아니, 아까 언니가 무를 열심히 깎으시더라고. 난 저 무는 또 뭘 만들을래나 이러고 안 물어봤어.
야.
음.
근데 갑자기 이걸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기름을 막 바르니까, 야
어, 야, 기름 바를 때 한번 이거 한번 보여줘봐.
응. 응, 응,
응.
아.
야.
어허.
아, 맛있겠다.
그냥 뭐, 올려놓으면
아.
어, 이거 봐.
날라가네, 또, 또.
올려놓으면 날라가.
어, 이거 봐봐. 좀.
와.
야.
야, 아니, 저런 건 또 어디서 배운 게, 언니?
야. 누가 아니래. 그건 또 어디서 배운 게야.
내가 강원도 때가 아니.
강원도 때.
강원도래요. 예?
내가 강원도래요.
강원도래요.
내가 강원도, 가- 강원도 아니래요, 내가.
강원도래요.
네.
그래요.
어때요?
강원도에선 저런 걸 쓰나?
그지?
아, 그럼 옛날엔 다 저런
감자로 해,
강원도 그
거 쓰는
감자로.
감자전 하는데 가봐봐.
어.
다 이렇게 쓰지.
어, 감자.
아, 그래.
감자로 해, 감자.
예. 그래야 이게, 이게, 이게 오목하니까, 솥뚜껑이 오목하니까, 이게 한꺼번에 보면 여기만, 가운데로만 기름이 몰리잖아.
음, 어, 어, 아,
그러니까 이 저걸로 사용하는 거야.
거기서 저 인제 갔더니 이렇게 해주더라고.
아,
이거로, 이거로.
인제, 어, 무로.
어.
예, 뭐로.
아, 무로.
아니, 그렇게 형부 먼저 드리려고 그냥 막 찾아도 안 계시더니 인제 오셨네.
맛있네.
어머, 이쁜 건 알아갖고.
아.
오, 맛있어요.
맛있어. 응.
음.
어.
야,
맛있어, 맛있어.
응, 여보.
응?
일로 와.
나 저거 가만히 있어.
아.
빨리 빨리.
아유, 한술에 잡숴봐요.
음, 음,
야, 황구 좀 드려라, 좀.
음, 음.
아, 가만히 있어. 좀 내가 이거.
서방님 몸매에서 그냥 정해나네.
그럼.
야, 이게 뭐.
아니, 형부 엄청 챙겨요.
야, 산속에서 뭐, 둘이 사는데 뭐, 어, 형부 챙, 누가 챙겨, 누가 챙겨주냐?
응, 그럼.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아이고야, 야.
맞아요, 맞아요.
그런 뭐 또 그런 정도 없으면 어떻게 산속에 둘이 살겠냐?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없으면 못 살지.
뭐, 아유.
맞습니다.
김치가 맛있어야 좋아.
어, 김치가 맛있어서 이게 다 맛있는 거야.
예. 아니, 김치가 A급이에요.
그래, 김- 김치가 있군요.
맞아, 김치가 A급이야, 김치가. 이, 이것도 김치 맛없으면 이렇게 맛이
오늘 A급 많이 쓰네.
이거 작년 김장김치야?
없어.
네.
Oh my
예,
그렇지, 당연.
god.
작년 김장이.
아니, 이제 김장 담을 때 돼가는데, 그, 이
작년 김장.
왜 이건 언니?
지금까지 있는 거야?
그 행성 재래시장 가면은 김치 부침개, 그 메밀 부침개, 뭐 전병 이런 거 이렇게 해요.
응. 어, 어,
참 맛있어 보여요. 야, 이거 참 맛있어 보여가지고서는
성호 오빠가 오냐 벌처라는 오냐 그러니까 벌
어, 어,
사면은 이 맛이 안 나요.
벌처럼 못 간다고 언니가 그랬어. 어?
오,
이게 뭐 이게 말
아니 어제 음,
어,
그대로 이게 이제 우- 우리 집만의 비법이 있고
성호 오빠한테 벌처럼 못 간다고 언니가 얘기했잖아.
어, 어.
어.
김치가 맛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보기에는 똑같아. 하는 방식은.
응, 음.
근데 김치가 맛이 없으니까 너무 실망을 하는 거야. 아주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 딱 대보면 김치가 맛이 없으니까 그 엄마가 해주던 이런 그 옛날 솥뚜껑 이 그 생각하고 먹으면 그 맛이 안 나오면 또 약간 좀 실망하고
아, 어, 어, 어.
음 맛은 나요?
아.
아 이거 뭐 그냥 우리 예, 예 제대로입니다.
오늘은 제대로입니다. 음.
아, 뭐야
오, 야, 야, 뭐.
어. 나가 창살 들어간 거야, 창사.
한번 들어봐. <laughs> 잘 흔드는데.
창살 들어.
야, 근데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는 거 아십니까?
머리가 빠지네.
야 빗소리 들려요?
와.
예, 빗소리 비디오에 담겨지나?
뭐, 추념이 떨어져, 창사.
어, 신여 밑에 떨어지는 거는 보이는데, 이야, 이 비바. 오, 비 와요, 비.
당신이 내 곁에 있어 달라 말도 못하고 돌아선 이 발길
어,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지?
어.
불빛들이 발길을 막아서지만
예? 여기다 가면 안 돼요, 마?
상처만 남겨두고 떠나갈 길을 이 노래 보고 이 노래를 부르고 이 노래 그 남은 사연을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언니 얼른 와. 아, 뭐가 이렇게 맛있는데? 아 이거 맛있다. 얼른 와 언니. 어.
바라보면 미워지겠지 믿어왔던 당신이
이거 물이야? 어 물이야. 아유 물도 맛있네. 아유.
쏟아지는 눈물 가슴에 안고 아 맛있다 죽인다 죽여.
오늘은 김치부치개가 펴입니다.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
아, 잘한다.
아, 장갑 끼고 하니까 노래 잘 되네. 아니, 어?
라이브 카페 같아.
나비 카페.
라이브 카페.
아니,
그래. 아.